모르셨나? 아무리 그래도.
눈을 공격해 발로. 저 녀석들을 주시.
응? 그래. 들어가라고! 진짜 이런! 으아! 들어가! 들어가! 이거 영화 아니야! 게임이야! 영화가 아니라고! 아이맥스 아니라고! 야, 이 개같은 것들아! 칠강구나 보다 죽어라! 평생 칠강구를 보는 지옥에 빠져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라는 용은 안 처먹고 저 들어가서 지금 뭐하고 자빠졌나 진짜! <laughs> 아니 처먹으라는 용이나 좀 처먹지. 뭐 저까지 들어가가지고 키를 헌납하고 있어. 씨발 쿠팡맨이냐. 요새 쿠팡맨도 집안까지는 안 간다. 아, 닥치세요. 핑 찍지 마세요. 내려온 거 후회하는 중이니까. 괜히 내려왔다고 후회하는 중이니 나한테 핑을 찍지 마십시오. 니들이 사람입니까? 그따위로 하면서 나한테 합류를 바라지 마십시오. 제발. 뭐 하시는 짓거리입니까 대체? 한타를 이겼으면 용을 처먹든가 해야지. 거기서 뒤지고 있어. 남의 집까지 들어가가지고 뒤지고 있어. 남의 집에서. 어?
고혈압 나온다, 고혈압.
어우, 혈압 오른다. 혈압 올라.
<laughs> 고혈압.
아, 아침에 잠 안 왔는데. 저 개새끼야! 씨발 니가 못 먹는 CS라고 이 병신아! 이 병신아! 넌 못 먹는 CS예요! 그걸 백핑을 저 찍고 있어요 병신아. 백핑을 찍지 말고 이 개새끼야! 앞으로 무빙을 해서 사람한테 딜을 할 생각을 하세요. 니가 사람입니까? 니가 사람이라면 딜을 할 생각을 해야지. 원딜 새끼가. 응애 나 애기 진티에 갱아노무왕 나 던짐 씨발. 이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애기진! 애기진!
저 개새끼를 잡자 친구야. 그랬구나. 에, 왜 안 빼니? 뭐 좋아. 아, 탈진! 아, 탈진이 안 나갔어. 미치겠네. 탈진 나갔으면은 진짜 편하게 이겼을 건데, 와. 그러니까 뭐하냐고, 이 병신들아! 들어와야지, 이 명청아! 에코야! 야, 에코야, 미포야! 우리가 왜 한타가 약한 줄 아느냐? 그것은 너희들이 씨발 구경을 하고 있기 때문이야! 여기 박물관이 아니라고! 왜 감상을 하고 있냐? DVD 감상하냐? 왜 안 들어와? 왜 안 들어오냐고!
어? 저런. 잠깐만요. 오! 이걸 이렇게? 아, 그래. 호! 씨발!
아니야, 마영 괜찮아. 마영 괜찮아.
제가 늙고 병들어. 얘들아, 내가 갈게. 넌 미드를 먹으렴. 그래, 미드를 먹으렴. 내가 먹어야 해. 야이! 개씨발 것! 나의 12stack을! 이거는 이게? 아오! 아! 씨발! 사람 새끼가 하나가 없어요! 씨발 다 못해! 한 새끼만 좀 사람을 주세요, 산타 할아버지! 왜 우리 편에는 사람이 한 명이 없나요? 이런 씨발 듀오로 사람 한 명 끌고 왔는데 왜 세 명이 사람이 아닙니까? 이게 말이나 됩니까? 아이고 씨발, 집에서 반찬을 하나 가져왔는데 나머지 세 개가 똥이라니 이게 뭡니까? 이런 즐거운 점심시간 씨발. 아! 오, 산타 브로. 와, 저 씨발 새끼들 진짜 다음에 적으로 만나야 돼. 개새끼들 씨발 새끼. 으아, 씨발 새끼들 진짜. 어우, 이 개새끼들 씨. 어이구 씨발 놈들 그냥. 어우, 어우 병신 씨발 손 달린 새끼들 만나 이 병신 새끼 씨발. 어이구 그냥 씨발 가만히만 있어도 되고 개새끼들 씨발 내가 개키우라. 여섯 번.